동영상으로 할 거야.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일에. 검산식 만들어봐. 준호가 해봐.
이거죠.
응.
음.
그럼 불러.
어, F, 에프엑스는 F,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아 제곱 아 제곱
제곱 쉽게야. 제곱 안 하냐? 손톱 먹지 말라 그랬지.
네.
Q, 큐엑스 음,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
두 번째, x 플러스 일에서 나눌 때 나머지가 삼이래.
네.
원석이 만들어봐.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q x 플러스
야, 스톱. 얘가 큐엑스인데 얘도 큐엑스라고 하면 될까?
아 gx
지엑스.
<coughs> gx 플러스 삼.
그다음 문제. 뭘 구하래?
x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이요.
그때 뭘 구하래?
네, 나머지.
나머지? 혹시 문제 안 나왔으니까 에이엑스 나머지를 뭘로 쓸까? 몇 차식? 스톱. 삼 차식이야.
네.
준호야, 나머지 몇 차식 써야 돼?
이 차식이
뭔지 모르는 이 차식이야. 불러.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거지. 자, 잘 들어야 돼. 이 문제를 풀 때 애들이 많이 못 푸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서 힌트가 하나 나오지. 뭐지? F. 아, 여기서 힌트 하나 나오자고.
V
에프 일은 오.
V는 오.
응?
음.
준호? 여기서 힌트.
F, 에프 일은 아, 아 F 마이너스 일은 삼이요.
에? 힌트 두 개지. 미지수 몇 개야? 미지수 몇 개야?
세 개.
풀려 안 풀려? 안 풀려. 그래서 애들이 넋 놓고 있어. 응? 그래서 사실 이거를 <clears throat> 얘의 모양을 좀 바꿔주자면은 이걸 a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뭐 b라고 놓고 b의 값이 바로 삼이라고 구해지는데, 어?
아니지. 이 힌트를 갖고 b의 값이 바로 오로 구해지는데, 어? 이걸 잘 못해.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놓는 거를 설명하면 애들이 잘 못 알아들어. 어? 그래서 선생님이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하거든. 자, 얘도 에프엑스지.
네. 네.
이가 에프엑스야. 써있잖아, 에프엑스라고.
음,
얘를 뭘로 나눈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은 나머지가 뭐가 나와야 돼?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나와야 돼. 그래서 얘를 직접 무식하게 나눌 거라고.
네.
나눌 거라고.
예.
그래서 잠깐 봐, 봐봐. 딴짓을 좀 해볼 거야. 어?
음,
백이십칠을 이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그럼 이거는 백 더하기 이십칠로 생각해서 나머지를 구하래. 이건 생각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지. 이 일은 이십칠. 나머지를 구할 땐 얘만 나눠도 상관없지. 백은 이미 이십의 배수니까.
음,
이 센스를 좀 활용을 할 거야. 어허.
네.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를 뭘로 나눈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다고.
네.
음,
에프엑스 길게 쓸 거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야. 어허.
네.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뭐가 돼야 돼?
오.
아, 개새끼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아, 삼 엑스 플러스 이요.
아, 지금 얘로 나누고 있잖아.
아, 삼 엑스 플러스 이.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예.
근데 여기서 나머지가 남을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이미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곱해져 있잖아. 여기서 나머지가 나와 안 나와? 다시 이 얘기야. 백이십칠, 백이십칠을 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여기서 나머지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신경 안 써도 돼. 얘만 나누면 된다고.
네.
왜? 백은 이미 십 곱하기 어떤 수잖아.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어떤 식이야. 여기서 나머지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우리 뭐만 나누면 돼? 얘만 나누면 돼. 알았어?
네,
여기다 뭐 써야 돼? 당연히 A 써야지. 에이엑스의 제곱이니까.
네.
그럼 이거 전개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잖아.
네.
그럼 얘에서 얘에서 얘를 뺀 게 뭐? 삼 엑스 플러스 이지.
네.
어허.
네.
네,
빼자. 없어지지?
예.
음,
B 빼기다. B 빼기 얘야.
네.
어? 이거 뭐가 되는 거야?
이 에이 플러스 B.
이,
그렇지. B 플러스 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B지.
네, 그.
비엑스 그다음 C 마이너스 A 되는 거지. 됐어?
네.
이게 얘랑 어때야 돼?
어때야 돼요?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에이 플러스 B는 얼마?
삼,
이에이 플러스 B는 삼이라는 식. C 마이너스 A는 얼마?
이,
이라는 식.
이.
됐어?
네.
음,
힌트 하나를 더 써야 돼. 응? 어떤 힌트를 하나 더 써야 되냐면은 우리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을 했, 갖고 했단 말이야. 얘 갖고 해야지. f 마이너스 일이 얼마다? 삼이다. 뭐 이상해. f 마이너스 일 얼마다? 삼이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이거 다 영 되지?
네.
음,
그럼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얼마다? 삼이다. 이런 힌트 나오지?
네.
이 힌트, 이 힌트, 이 힌트 세 개 갖고 푸는 게 차라리 더 편해. 응? 애들 맨날 식 두 개 써놓고 어쩔 줄 몰란다고 하는 방법을 외워야 돼. 응?
네.
다시, 다시, 다시. 그러니까 이게 좀 익숙해지면은 이렇게 길게 식을 쓸 필요 없고요. 생각을 이라는 걸 생각을 해봐. 생각을. 응? 이렇게 지저분하게 풀지 말고, 설명을 하기 위해서 지저분하게 썼는데 이렇게 지저분하게 풀지 말고, 응? 생각을 해봐. 생각을. 응? 힌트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지. 힌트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응? 우리가 알아낸 게 지금 힌트가 요 두 개밖에 없어.
음,
근데 미지수는 세 개야. A, B, C를 구해야지 문제를 풀어.
네.
어? 근데 이것도 에프엑스잖아. 이거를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나와야 돼. 이게 이게 기억해야 된다고 이걸. 응? 이게 사실 쓸데가 없어. 선생님 풀이로 가면은. 응? <clears throat> 얘를 직접 나누면 돼. 그래서 나머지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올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하라고. 그럼 얘만 나누면 돼. 그냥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풀라고. 객관식에서 나오면 저거 바로 전개해버려. 알았어? 이렇게 나머지가 뭐?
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걸로 하라고. 이걸로. 어?
네.
여기 얘만 쓰면 끝이야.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 그래서 식을 쓰라고. 어?
음.
b 빼기 빼기 이에이니까 b 빼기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b 플러스 이에이 x c 마이너스 a. 그래서 식 b 플러스 이에이는 얼마? 삼. c 마이너스 a는 얼마? 이. 이렇게 식 세우라고.
음.
그 다음 요거 써야지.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아 그냥 이구나. 그냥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얼마? 삼. 됐어?
네.
음,
근데 미지수 개입 식이 세 개잖아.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문제는 너희들이 이걸 연립할 줄 아냐야. 아냐고. 선생님이 등식이 두 개 이상 나오면 변변끼리 더해주고 빼주고 곱해주고 나눠주고 열로 많잖아. 여기 C 빼기 A지. C하고 A에 관한 식 하나가 더 나오면 풀 수가 있다. 이 두 개를 봤더니 여기 마이너스 B고 M 플러스 B야. 준호야.
음.
등식이 두 개잖아. 어떻게 하고 싶니?
빼고 싶.
어?
음, 빼고 싶.
빼고 싶다고? B를 없앨 건데 빼고 싶다고?
아, 아, 더하고 싶어.
더하고 싶어야 돼. 더하면 어떻게 되는데? 이 두 식을 더해봐. 더하면?
삼, 삼에이는
그렇지, 삼 에이.
육이. I 플러스 C는 육.
이거 빼. 그럼 C가 없어지잖아. 어?
네. 마, 마이너스 사에이는 마이너스 사.
그래서 A는
일이.
일. A 대 일 집어넣어. 그럼 C는
C는 삼이요.
C는 삼이래. A는 일이래. 그럼 B는?
일이요.
음. 나머지는 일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에이비씨 구했으니까 이게 나머지인데 뭘 구하는 거냐? 나머지 구하는 거는 이게 답인 거죠. 오케이?
네.
다시 봐라.